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말띠로 태어나서 음, 오월생으로 태어난 그 여자 사주를 강의 드리겠습니다. 말띠가 오월생으로 태어나면은 팔자가 세다 이렇게 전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다 이런 말은 음, 사주 힘이 강하다가 센데 세다가 아니고 사실은 음, 기구하다, 운명이 기구하다, 아, 이러한 사주입니다. 어, 사주는 자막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말띠로 태어나서 오월생이다 그러면 오, 오 이렇게 오, 진진 이런 그, 그 것이 사실은 유형이라고 해서 굉장히 삶이 고달프고 기구한 운명을 지니게 됩니다. 예, 거기에다가 다른 그 주변의 오행을 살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주는 어, 년은 병오, 월은 갑오, 일주는 갑자, 시주는 신미, 이 사주입니다. 자, 이 사주는 병오, 갑오에서 어, 병오, 오해서 그 식신상관이 세 개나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를 식신상관격이다. 그래서 간추려서 줄여서 하는 말로 식상격이다, 이런 말입니다. 여자가 식상격으로 태어나면은 우선 어, 능력이 있고 굉장히 미인입니다. 얼굴이 아주 출중하게 이뻐요. 아, 그리고 능력이 있고 재능이 아주 많아서 다재다능하다, 이런 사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러한 사주가 가장 중요한 그 남편 복이 부족해 가지고 어, 남편을 잘못 만나서 굉장히 고생한다, 이런 사주죠. 그렇기 때문에 일찍 결혼을 하면은 망해버리고 어, 자기의 능력을 발휘를 못하고, 못하고 어, 이렇게 사장돼 버리기 때문에 고생한다, 이런 사주죠. 특히 오월은 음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일주에 갑자 일주인데 자오충, 자오충, 상충살이 두 개나 되고, 또한 시주가 신미 일지 시주인데 자미 원진살을 이루어서 그야말로 나는 능력을 갖고 태어나고 굉장히 미인으로 태어났지만은 아, 남편 복이 없어서 정말 남편한테 돈 다 뜯기고 어, 못된 남편 만나서 또 어, 폭행을 당하고 여러가지 이렇게 난관을 겪고 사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한탄을 하는 사주죠. 내가, 내가 뭐가 부족해서, 응? 얼굴도 이쁘지, 두뇌도 좋지, 능력도 있고 자질이 있는데 왜 부족해서 이렇게 고생을 하는가, 자기를 한탄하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인은, 사주는 결혼을 일찍 하면은 망해버립니다. 자기 능력을 발휘를 못합니다. 남자 만나서 애기 낳고 애기 키우는 동안에 남자가 뭐 사업을 한다 그래서 폭 망해버리고, 그러면은 그냥 친정이다 친구에다 돈을 그냥 빌려다가 대주고, 그냥 살피 사업 실패해버리기 때문에 살기가 아주 어렵죠. 자기가 능력이 있고 어? 두뇌도 충, 저, 총명하고 여러 가지 자, 자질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결혼해서 애기 낳고 자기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없애버렸다. 이렇기 때문에 이런 사주는 절대로 일찍 결혼하지 말고 조금 천천히 생각하면서 결혼을 해야 된다. 이런 사주입니다. 그래, 결혼 생활이라는 것은 천천히 하라고 하는데, 그래도 결혼을 하려면은 어, 좀 나이 좀 차이 많이 나는 그, 그런 사람과 결혼해야만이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예컨대 예, 열 살 이상 나이 차이 나는 사람하고 살면은 행복합니다. 그것은 그 정상적인 결혼이 아니기 때문에, 결혼 그 생활이 아니고 어, 비정상적이기 때문에 내가 팔자 떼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천하의 미모를 갖고 어, 능력을, 능력과 자질을 가졌어도 팔자가 세서 기구해서 운명적으로 고생을 많이 한다, 이런 사주지요. 그래서 옛날에 말띠는 팔자가 세다. 그런데 말띠라 팔자가 세, 센 것이 아니고 말띠일지라도 전체의 사주 균형을 보아서 어, 판단을 해야 됩니다. 띠 하나 가지고 뭐 일생을 그 좌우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전체 조화를 봐야 됩니다. 월과 일과 생일과 생, 생시를 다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어떤 오행이 배치가 돼 있고 어, 어떻게 에, 상생상극을 하고 이런 것을 판단해야만이 올바른 사주 감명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대부분 이런 사주가 얼굴이 이쁘기 때문에 남자들이 굉장히 좋아해서 일찍 결혼한 경우가 많죠. 그래서 아주 폭망하는 사주가 많죠. 그 나이 드신 분은 많이 알겠습니다만 우리나라 천하의 일세 김지미 배우라고 원로, 지금은 원로시지만 어, 계십니다. 그분이 아시아 동양에서 최고 미인으로 어, 당대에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영화를 많이 찍고 그래서 돈을 엄청 많이 벌었지만 네 번이나 결혼식을 했어요. 그래서 남편들이 다 영화배우 잘난 사람이기 때문에 거기에 어, 영화 뭐 제작비 그 거기에다가 투자를 해주고 아주 이혼할 때마다 영화배우를 만나서 그렇게 돈을 다 대주고 결과적으로 노년에 아무것도 없이 에, 빈털터리가 되었지 않습니까? 지금 살아계십니다. 미국에 살고 계십니다. 이러한 예가 허다합니다. 여러분 그, 그 배우들도 얼굴도 이쁘고 어, 정말 어, 남일 데가 없는 그런 그 배우들도 이혼을 하고 어, 어렵게 사는 사람도 더러 이 얘기 들었지 않습니까? 아, 그런 경우는 다 이와 같이 남편 덕이 남편 복이 지지리도 모자라기 때문에 그런 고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배우 김혜선 씨 얘기를 한번 했습니다만은 그분도 결혼 세 번 했지 않습니까? 연기 잘하지요, 얼굴 이쁘지요, 능력 있지요, 뭐가 모자랍니까?
그냥 만난 남자마다 사업한다고 돈 달라고 두드려 패고 요구하고 이렇지 않, 안 했습니까? 그래서 정말 팔자라는 것은 알, 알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은 사주는 그 늦게 결혼을 하면서도 정말 잘 골라야 됩니다. 특히나 어, 능력 좀 있고 나이 좀 많으신 그런 분을 만나서 살면은 행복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어, 사주라는 것은 수백 가지, 수천 가지, 수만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그 형태, 유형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말띠다, 말띠가 오월에 태어나서 나쁘다, 무조건 이렇게 감정을 하면 그건 잘못된 겁니다. 전체의 조화를 보고 감정을 해야 된다. 오늘은 그 말띠로 태어나서 오월달에 태어났어. 거기에다가 좌우충, 좌우충, 상충살이 두 개가 있고 잠이 원진살을 겹쳐서 이와 같이 고생을 많이 한다. 이런 사주는 재능과 능력이 있어도 어, 남편을 잘못 만나서 정말로 고생하고 마음고생 크게 그렇게 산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내일 또 좋은 사주를 가지고 강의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